예.
네. 오늘- 오늘은 그 벼농사랑 밭농사 말고 다른 분야를 한번 설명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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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제 꽃농사, 아, 화훼, 화훼 시장, 아, 화훼농사, 꽃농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요?
꽃농사? 이런 거? 오, 꽃, 꽃이면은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는 꽃이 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얘네들도 꽃농사인가요?
어, 식물들은 시간이 지나면 꽃이 한 번씩 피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은 어, 그 조경이라든가 어, 이렇게 그 관상용으로 아니면 요새는 뭐 저기 공기정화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죠.
네네. 음. 네, 공기정화.
어, 어, 그런 그런 목적.
중요하죠. 실내에 사니까.
그러니까 먹는 게 아니라 음, 보는 거, 보는 식물, 어, 반려식물이라는 얘기도 지금 요새 많이 나오고.
음, 네.
그러니까 요런 식물을 어, 예쁜 식물을 보는 거에 에, 관점을 둔 어, 그런 거를 만들어내는 농사를 꽃농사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그러, 그러면 얘도 꽃이 될 수 있다는 거네요?
뭐, 이, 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그, 어, 금전수라고 하는 건데, 어, 관엽식물이라고 하죠.
얘는 꽃 안 피던 것 같은데?
관엽.
아, 관엽.
관엽이라는 거는 볼관자에다가 이파리 엽자거든요. 그러니까 이파리를 보는 식물.
이파리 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 식물을 볼 때 꽃을 이쁘게 볼 수도 있지만, 자, 요것도 잎이 예, 어땠어요?
음, 네.
알록달록하죠.
네, 너무 예뻐요. 이 흰색과 초록색의 조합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무늬종이라고 그러거든요.
아, 이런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녹색, 식물은 녹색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꽃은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을 내면서 화려하게 색을 가지고 있고, 어, 요새 잎에 무늬가 있어서 어, 무늬종 식물들이 예, 앞으로는 대세가 될 거예요, 무조건.
네. 아, 당근에서 많이 봤어요.
음, 음, 그렇죠.
구멍 뚫린 애들, 색깔 다른 애들, 막 이랬는데.
그렇죠. 무늬 종류도 여러 종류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무늬에 따라서 가치가 매겨지는 그런 그 식물들이 앞으로는 대세가 될 거고, 이렇게 자체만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런 식물들은 뭐 이파리가 넓은 식물들은 관엽식물이라고 그러고 공기정화 식물이라고 그러죠.
음, 네.
왜냐하면 이파리가 넓으니까 아, 이 증산작용, 여기서 수증기가 나오죠.
음,
수증기가 나오는 작업을 이파리가 넓으니까 많이 하겠죠.
음,
그러면서 공기를 어, 유해물질을 걸러주는 역할, 공기정화기 역할을 하게 되죠.
음. 공기청정기네요.
공기청정기 역할을 하게 되죠. 근데 그러려면 작은 식물보다는 이파리가 넓은 식물이 훨씬 더 많이 하겠죠.
아, 근데 공간이 좁은 데서 막 내가 일, 한, 몇 평 안 되는 원룸에 산다면 좀 힘들지 않을까요?
음. 그래도 원룸, 원룸에다가 식물들을 꽉 채운 사람도 많아요.
어, 그, 어째, 나 아니고 식물을 집 아니에요, 그 정도면.
네, 식물, 그, 시, 시- 그래서 식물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어, 본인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식집사라고 얘기를 해요.
아, 집사님들, 새로운 집사님들.
에, 나는 에, 우리 집은 주인이 식물이고 나는 그 식물을 보살피는 집사다.
네.
그렇게 얘기하면서 식물을 막 무작위로 반입을 하죠.
음, 그런 분들은 건강하시겠어요.
뭐 건강하기도 하고 뭐 자기 만족에 사는 거니까 뭐 여러 가지 뭐 충분히 예, 이유가 있겠죠.
네.
그래서 그런 식물들 시장이 앞으로 어떨까요?
음,
커질까요? 작아질까요? 지금보다 훨씬 더 어, 활성화될까요? 아니면 지금 시장을 유지할까요?
저는 유지할 것 같습니다.
어, 급속하게 커질 겁니다.
왜요? 유지, 유지가 되지 않을까요? 사고 싶은 사람만 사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실질서는?
예. 근데 예, 왜냐하면은 우리나라의 가장 큰 변화, 향후의 미래 변화 중에 가장 큰 변화가 뭐가 있을까요?
향후의 가장 큰 변화는 에이아이가 <laughs> 로봇이.
에이아이도 있겠죠. 예, 고령화죠, 고령화.
아,
아, 많은 사람들이 전체가 나이가 드는 사람들이 급격하게 늘어나죠.
네.
그리고 고령화가 되면은 어, 뒤따르는 게 뭐냐면은 어, 예를 들어 이제 육십이나 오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은 고령화 되는 것뿐만 아니라 어, 주 업종, 이, 어, 맨날 일에 매달려서 살, 살던 사람이 갑자기 일이 없어집니다.
네. 아, 일을 만들어야 되네요.
일을 만든다 하더라도 옛날처럼 어, 그냥 자는 시간 빼고 일만 하는 그런 일을 만들지 못하죠.
아, 시간 제한 있나요?
시간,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나이가 먹어서 일을 잡는다 하더라도 어, 파트타임이라든가 일의 파, 아, 강도가 매달리는 시간이 반 이하로 줄죠.
음, 그죠.
없거나 일이 확 줄죠.
음.
그러면은 어, 그 외 시간, 일 외에 많은 여유 시간들이 남게 돼요.
네네네.
그 여유 시간에 사람들이 찾는 게 반려동물도 마찬가지고 반려식물도 어, 아주 큰 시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그죠. 동물 키우는데 고양이들은 캣글라스 너무 좋아한다면서요.
음, 그렇죠.
그거 하나 사주고 싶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커질 수 있었겠네요.
그렇, 어, 그렇죠. 어, 이게 이제 이걸 확신하는 이유가, 어, 왜 그런 얘기냐면은 우리나라보다 일본이 한 십 년 이상 젊어, 어, 늙어 있거든요.
아, 그렇죠.
일본의 그, 이 식물 시장, 요, 그 화훼 시장은, 그러니까 대중화된 화훼 시장은 우리나라에 비하면 어마어마하게 확장돼 있어요.
네.
그게 일본 사람들은 식물을 좋아하나 보다. 이게 아니라 일본 사람들은 나이가 많기 때문에, 우리보다 평균 나이가 높기 때문에 평균 나이가 높아지면 식물을 좋아하게 되죠.
네. 음, 맞아요. 나이 들면 꽃 사진 찍고 자연 보러 산 타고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걸, 이런 것들을 사는데 투자를 하게 되죠.
네.
그래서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 꽃을 좋아하면은 나이가 든 건가 보다.
오, 예, 그런 말 많이 하죠.
어, 거꾸로예요. 나이가 들면 꽃을 좋아하게 돼요.
아,
예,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하면은 꽃시장은 분명히 확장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사실 우리가 꽃시장은 조경, 아파트에다가, 어, 그 조경을 하는, 그 건물을 지을 때 조경을 하는데 식물이 들어가고, 그리고, 어, 일부 매니아들이 식물을 뭐 사서 이렇게 가꾸는 작업은 아주 일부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구조적으로 아파트 거주자가 많기 때문에 아파트에는 식물을 많이 들여놓을 수가 없어요.
그죠. 예, 조경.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옛날엔 베란다가 있어서 거기다 식물을 길렀는데 지금 베란다도 없으면서 식물을 기를 수 있는 공간이 되게 협소하죠.
음. 예, 그래서 이, 막 들여오다가도 막 갖다 주고.
갖다 주고 하죠. 예. 하지만 고령화가 되면 어, 식물 시장이, 그래서 우리나라 식물 시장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예요.
음.
음, 여러 가지 이제 제약 조건이 많기 때문에. 하지만 나이가 먹으면 우리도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라 하더라도 식물 시장이 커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 식물 시장을 대비해서 우리가 농사를, 우리가 식물을 만, 어, 저기 재배해서 아니면 좋은 식물을 어, 그 만들어내서 아까 조직 배양이나 이런 걸 통해서 개발을 해내서 품종을 만들어서 시장에 내놓는 요 시장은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이 아주 큰 어, 시장이다.
네. 네. 음, 음. 음.
어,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와, 근데 이게 진짜 예쁘게 꾸몄다는 게 느껴지는 게, 이게 화분에 돌이 다 뭐, 색깔이 달라요.
그렇죠. 이거, 이, 어, 이렇게 식물을 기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식물을 이렇게 화분을 통해서 또 새로운 어떤 그, 어, 어떤 모양을 이, 만들어내는 작업, 그 이 차 작업이죠.
네. 네. 네.
가공 작업. 요 시장도 지금 급격하게 팽창하고 있죠.
그러니까요. 뭐, 만약 얘가 이런 통에 다 담겨 있으면 또 느낌이 다를 것 같아요.
느낌이 다르죠. 예, 그래서 다양한 방법의 어떤 그 가드닝 내지는 뭐 이렇게 디자인 작업이라고 할까요? 뭐 이런 작업들이 어, 계속 그 확장해 나가는 거고, 여기에 내 나름대로의 기술적인 노하우라든가 어, 디, 디자인적인 감각, 그 다음에 식물을 기르, 보는 눈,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그 나만의 어떤 기술이, 나만의 노하우를 갖추게 된다면 이 시장에서 어, 쉽게, 쉽게는 아니고 조금은 어렵지만 어, 충분히 내 그, 그 시장을 만들어 나갈 수 있고, 그, 그 시장은 뭐 충분히 뭐, 어, 발달하고 생각할 수 있죠.
네. 음, 음. 음. 네. 아, 그럼 강점을, 내 강점을 가지고 새로운 분야를 개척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아예 새로운 나만의 것을 만들기에 되게 적합화된 곳이 원예 시장인 거네요.
원예보다 화해 시장.
화훼 시장이네요.
예, 그래서 어, 보면은 어, 한때는 이 외국에서 새로운 것들을 들여서 어, 저런 것도 있나? 뭐 예를 예, 예전에 핑크뮬리, 핑크뮬리라고 들어봤어요?
아니요.
핑크뮬리라고 이제 길에 예, 분홍색에 핑크색에 그 갈대죠, 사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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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게 쫙 들, 들판을 덮는 그런 식물을 외국 종인데 그걸 들여서 그걸 갖다가 아, 쫙 심어서 사람들의 관광객을 끌어들였던 지자체가 많았죠.
음. 네.
그래서 한때는 그게 유행을 타듯이 그 식물이 지나갔고, 그 외에 이제 다른 식물들도 만들어서 그런 작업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아,
그게 이제 화훼시장은 무궁무진하게 새로운 어, 그 식물들을 선보이고 어, 만들어내고 꾸며, 꾸며 이렇게 이렇게 그 뒤에 만들어내는 작업을 계속 하고 있죠.
아, 음, 음.
그래서 그 과정에서 상당히 에, 다이나믹하고 무궁무진하고 전망이 좋은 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렇네요. 미래를 볼 수 있는 시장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화훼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아, 이 먹는 거 농사 짓는 거보다 평균 소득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요? 꽃, 꽃은 요즘 잘 안 산다고 생각해서 사실 아, 야, 저 꽃 키워가지고 돈 얼- 얼마나 벌겠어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음,
왜냐면 벼나 밭농사는 먹기라도 하지 꽃은 눈만 보는데 어때?
음,
캐대?
네.
이랬는데 그게 아니군요.
그렇죠. 근데 잘, 에, 물론 이제 에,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이 있지만, 잘하는 사람들은 어, 뭐 예를 들어 일반 먹는 거, 뭐 고추 농사를 잘하는 사람이나 뭐 딸기 농사를 잘하는 사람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네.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 비교하면은 잘하는 사람 중에서 보면은 화훼 농사를 하시는 분이 훨씬 더 많이 벌죠.
음, 어,
그리고 중간 부분도 마찬가지로 어, 화훼 중간 정도 그룹도 뭐 당연히 화훼가 훨씬 더 수익이 많고, 어, 뭐 밑에는 뭐 이렇게 애매하죠.
음,
어, 평가하기가.
그쵸, 그쵸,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에서 화훼 시장은 되게 유망한 시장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말씀 들어보니까 화훼시장 쪽으로 가야 되겠다. 예쁘고 예쁘니까 좋지.
그렇죠.
공기청정기도 되지.
그렇죠. 어, 네, 맞아요.
사람들이 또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 분야잖아요.
그리고 이걸 한, 이 농사를 하는 것 자체가 본인한테 힐링이에요.
아, 그래요?
이걸 기르는 것 자체가. 아, 그러니까 어, 어떤 식물이 에, 이쁘게 잘 자라주고 꽃을 막 피워서 내가 기르는 식물들이 꽃이 확 펴 있다든가 이런 걸 보면 얼마나 스스로 힐링 되겠어요.
네. 아, 이게 눈에 보이는 성과를 낼 수 있군요.
그렇죠. 내, 내 자신에 대한 힐링이 되고 또 그 식물을 가지고 여러 가지 꾸미는 작업을 하다 보면 뭔가 작품을 만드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죠.
내가 얘. 네.
그 작품을 잘 만들어서 아, 참 보기 좋게 잘 만들었다라는 그 자기 만족과 또 어떤 사람이 아, 너무 이쁩니다 그러면서 어, 고가에 내가 가격을 좀 어, 세게 쳤는데도 좋다고 사간다면 이중으로 힐링이 되죠.
네네네. 음, 음, 그죠. 제 노력을 보상받는 기분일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무슨 작품 활동하는 것 같죠.
그게 그 미술을 하는 게 아니라 식물과 함께 같이 동반 성, 성장하는.
어, 어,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일종의 내가 그림을 예, 이쁘게 잘 그려서 고가의 누군가가 그걸 사, 사주는 느낌?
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런, 어, 그런 만족. 그러니까 뭔가 어, 어떤 거에 에, 매달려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성취감.
음, 네.
그거를 인정받는 성- 성취감. 물론 잘해야 된다는 전제가 있지만,
그렇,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본다면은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어, 일반 농작물을 지면서 느끼는 거하고는 좀 다른 분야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이런 애기들이 좀 많이 늘, 늘어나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러니까 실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를 흉내내는 것도 있고, 내 나름대로 약간의 그 어, 개발하는 것도 있고, 뭐 이런 모든 작업들이 또 식물 자체가 만들어내는 아름, 아름다움을 또 이렇게 그 어, 적절하게 그러니까 그냥 무심히 그 모종을 조그만 거 하나 꽂아놨는데 얘가 자라면서 너무나 보기 좋은 모습들로 커나간다.
네. 오, 예.
이것도 참 큰 행복이죠.
그러니까 요즘 뭐 막 배우면은 배우긴 하는데 머리에 남는 게 없잖아요. 근데 내가 얘를 키우면서 얘가 잘하는 모습을 보고 내가 얼마나 잘하고 있구나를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와, 이게 약간 요즘 말하면 조그만 성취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더 행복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어, 그럼요. 어, 제가 사실 행복은 작은 성취에서 오는 거지 큰 성취를 이뤄내면 행복보다는 허탈하죠.
네, 그죠.
예, 너무나 큰 목표를 하나 설, 설정을 해서 자격증, 어려운 자격증을 하나 몇 년을 걸려서 땄는데 따고 나면 사실 허탈하죠. 그 다음에는 그동안에 해왔던 그 과정이 너무 즐거운 건데 그 즐거움이 끝나버린다는 또 하나의 뭐 약간의 좀 이젠 그, 그만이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드니까 <laughs> 섭섭하죠.
네, 맞아요. 후련하, 후련하지만 후련, <laughs> 섭섭하다.
<laughs> 예. 근데 이제 여기는 조그만, 어, 조그만 기쁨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계속 아 여기도 이쁘고 저기도 이쁘고 또 겨울이 되면은 아, 얘도 어, 상태가 안 좋아지고 얘도 안 좋아지고 뭐 이런 것들을 안타까움과 이 즐거움이 이렇게 계속 계절별로 계속 어, 어, 만들어지고 또 생기고 이런 것들이 어, 일종의 이제 희노애락이 이렇게 서로 교체해 나가는 거죠.
음,
그런 것들이 참 즐거운 음, 부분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즐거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커피 마실 때도 식탁 위에 요거 하나 있으면은 분위기 완전 달라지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이렇게, 예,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아, 이쁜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하엽이라고 해서 얘, 얘들은 수명이 다한 이파리들은 이렇게 그 사그러지죠.
네.
뭐 이런, 예, 이런 것들을 정리해주는 작업.
그걸 떼는 재미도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그냥 대충 보면 안 보여요.
네. 대충 봐서 못 봤어요, 저는.
근데 예, 차 마시면서 이렇게 진지하게 이렇게 보면은 이런 모습들이 보이고 이런 것들을 잡아주고 또 여기서 모양들이 더 다르게 예, 더 이쁘게 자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여기를 잘라주거나 세워주거나 뭐 이런 작업도 하나의 에, 그 재미가 될 수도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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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거를 하나 이렇게 바꿨는데 분위기가 달라지면은 내 스스로 뿌듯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도 괜찮고 저는 아 진짜 밥 먹을 때 혼자 밥 먹을 때 되게 유튜브 틀어놓고 이렇게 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다가 언뜻 딱 눈도 눈을 들었을 때 되게 내가 뭐 하고 있었지?
음,
라는 느낌이 좀 들 때가 있었거든요, 저는.
음, 음,
그때 이렇게 얘, 내 앞에 얘가 있는 것만으로도 어, 괜찮네?
음, 음. 괜찮죠.
기분이 좀 나아질 것 같아요.
네, 맞아. 쳐다보고 있으면 우리가 이제 뭐 풀멍, 어, 뭐 꽃멍, 그래서 꽃을 멍하니 쳐다보고 있으면은 그 안에서 새로운 상상의 날개를 펼치면서 저 안에 내가 어, 꿈꾼 어떤 세상들이 쭉 보여지죠.
네. 네.
어, 그런 예, 그런 것들이 다 행복의 작은 그 작은 행복의 일부라는 얘기죠.
어, 술 먹고 살 수도 있군요. 음, 아, 그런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원이군요.
이거는 이제 수집하는 사람 입장이고 어, 화훼 농사, 꽃 농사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어, 돈을 돈을 버는 어, 분야고 어, 스스로도 어, 그런 즐거움이 있지만 또 농사 짓다 보면 바빠갖고 그런 즐거움이 잘 안 보일 때도 있어요.
화해. 네. 화, 커질 수밖에. 아,
하지만 뭐 잘 팔리고 뭐 만들었는데 자꾸 가져가고 어, 뭐 이런 이런 즐거움이 있는 거죠.
그러면은 두 배가 될 것 같은데, 행복이.
두 배가 되죠. 예, 그래서 이 화훼 시장은 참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화훼 시장은 어, 좀 새로운 각도로 바뀌어나가는 게 이제부터 시작이다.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어, 꽃이 이런 그 화훼다 그러면은 뭐 개업 선물, 승지 선물, 아니면 아파트의 조경, 예, 뭐 이런 것만 생각을 했는데, 예, 졸업 뭐 선물 뭐 이런 것만 생각했는데, 예, 식물을 사서 그거에 빠져들어가고 그거를 내가 꾸미고, 요 시장은 사실은 뭐 오래됐지만 활성화돼가는 거는 최근에 많이 느껴지고 있죠.
맞아요. 음, 맞아요. 졸업식 날.
그 이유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이 나이가 먹어가고 있다.
음, 음, 음.
나이가 먹으면 이런 거에 관심이 생긴다. 뭐 이런 자, 자, 자연스러운 어떤 방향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나라의 고령화는 심각할 정도로 어, 앞으로 힘들죠.
네, 네,
앞으로 오 년, 십 년 후는 더 심각해지죠.
네.
그 시장에서 가장 크게 에, 팽창할 시장 바로 이 시장이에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음, 이 시장에 진입을 하면은 초기에 들어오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이 시장에, 근데 이 시장은 상당한 지식이 필요해요.
아, 공부 많이 해야 되나?
종류가 너무 많아요.
<laughs> 공부가 너무 많이 해야 되는 건가요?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충분한 내 에, 기본 지식이 있어야 되고, 또 그거를 또 이쁘게 보여주는 미적 감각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그, 이걸 잘 키우는 환경을 만드는 시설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투자도 많이 해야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내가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음, 음.
그걸 한꺼번에 해야 되는 건가요?
아, 한꺼번에 안 되죠.
그죠?
하나하나 해나가야죠.
하나하나 해야 되죠?
예, 그러다가 보면 어떤 한 분야, 그러니까 실제 이런 거를 하시는 분들은 내가 요거는 내가 어느 정도 돼. 하지만 다른 건 전혀 몰라. 뭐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많죠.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내 분야를 조금 넓혀 나가면 무궁무진한 어, 시장이 어, 내가 공부를 하다가 그냥 어, 이것도 보고 저것도 공부하고 하다가 뭐 그냥 생을 마칠 가능성이 높은, 어, 어떻게 보면은 인생 이막에 가장 적합한 어, 아이템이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네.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좀 나이 드신 분이 들어와가지고 이것저것 시도해보면서 자신의 시간을 이제 여기에 투자하고 새로운 공부를 하고 지식도 얻고 다른 사람과 교류도 하면서 이제 돈도 벌 수 있으면 행복하고.
그렇죠. 재미를 느끼고 어, 새로운 공부를 하고. 맞아요. 예. 그렇죠. 돈도 많이 벌고 이 식물이라고 하는 분야의 공부는 어, 우리가 일반 어, 그 일반 공부, 뭐 공학이다, 과학이다 이런 공부를 할 때 보면 머리 좋고 젊은 사람들이 훨씬 빨리 가죠.
네, 많이 빨리 가죠.
예, 근데 식물에 대한 공부는 어, 식물이 그냥 눈에 보이듯이 이렇게 보고 있으면 막 자라는 게 보이지 않잖아요.
안 보여요.
천천히 자란다고요.
네, 대나무, 대나무 같지 않죠.
예, 그래서 오랫동안 시간을 가지고 어, 세심하게 지켜본 사람이 이 공부를 잘하게 되죠.
음,
그래서 되게 느린 공부, 느린 학문이라고 봐야 돼요, 식물은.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나이 먹은 사람도 어, 꾸준하게 재미를 가지고 흥미를 가지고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공부를 하다 보면 서서히 쌓이는 지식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 이렇게 좀 경쟁력이 떨어진 예, 이렇게 좀 기성세대, 노년세대가 하기에는 너무 좋은 분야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렇군요.
예.
아주 좋은 설명이었습니다.
<laughs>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